음.
너무 달짝지근해 보여.
오, 어디 보자. 유진고가 어딨지? 응?
아, 나 2층에 있어.
아, 2층에. 알았어. 2층에 올라가 볼게. 어디 보자고. 우와, 오늘 신발 엄청 이쁘다.
너무 달달해 보여.
엄청 달달해 보여. 바지도 노란색이고.
봐봐, 짜잔.
오, 유진고도 이거 샀구나.
어.
아빠도 여기 귀여운 몽실이 하트 줘야지. <laughs> 잘했지.
어.
우리 귀여운 몽실이. 힝, 난 요 돼지밖에 없어.
아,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와봐.
응, 알았어. 내려왔어. 응. 뭐 보여주려고?
그리고 여기
아, 맙소사, 맙소사.
봐봐, 여기.
맙소사!
아니, 여기 도마뱀.
오, 어디, 어디, 어디. 어이, 안 보여. 유진 어딨어?
아, 여기.
알았어.
아니, 왜 자꾸 여기 있다니까, 도마뱀?
오, 정말이네. 좋겠다.
어때?
너무 귀엽다. 나도 저런 도마뱀 갖고 싶은데.
여기 위에는 또
응.
편지 있어.
집이 이렇게 좋아졌어.
짜잔.
유진고 너무 센스가 있는 것 같아.
여기 전등 되게 예쁘지?
이거 뭐야, 이거? 이 램프도 있어. 이게 말이 돼.
여기 램프 끄면은,
응. 맙소사.
아, 불을 끄면은 이거 노란색으로 변한다?
유진고 집 이사하더니.
그리고 엄청 신기한 거 많다? 기다려봐. 불 좀 꺼줄게.
응. 어우, 어두워, 어우, 어두워.
기다려봐. 보지 마봐.
어우. 들어가 보자, 우리.
여기 올라갔잖아. 자, 짜잔!
응. 우와, 이쁘다.
여기 오르골도 빛나지?
맙소사 여기 오르골도 빛나고 있어. 아니, 이렇게 집을 멋있게 꾸미는 사람이 어딨어. 응? 좋겠다. 아빠는 도마뱀 갖고 싶은데, 아빠도 도마뱀. 힝. 너무 부럽다.
자,
힝. 여기도 너무 이쁘고 말이야. 흥. 불 켜줘. 응. 힝. 여기 또 뭐야, 여기 뭐야. 여기 가봐야지. 여기 봐봐.
왜?
오, 이 뭐야. 취조하는 것도 있어.
아,
좋겠다, 유진고. 이렇게 잘 꾸미다니. 응. 힝. 부러워.
여기에 짜잔!
오, 좋아, 좋아. 짜잔. 아주 좋아.
여기 치즈.
어유, 아빠도 더 열심히 꾸며야겠다. 아빠는 이게 가장 부러워. 이거 전등 여기 이거. 여기 달려있는 거 이거.
아, 그거 만들 수 있어.
산 게 아니고 만든 거야?
어,
오, 그 아저씨한테? 광석 아저씨한테?
어.
어우, 아빠도 만들어야겠다.
그 보노보노 티켓 만들어주는 아저씨.
나중에. 맞아. 그 아저씨한테. 아빠도 나중에 만들어야겠다. 너무 부럽다.
짜잔!
오, 좋다, 좋다.
같이 앉을 수 있어. 앉아봐.
두 개나 있으니까 좋다. 이렇게 나란히 핑크핑크하게 말이야. 아빠 신발도 봐봐.
여기 보노보노 느낌 나게 이거 블럭 다른 데서 나온 건데 하늘색으로 잘 어울렸어 놨어.
어우, 멋지다, 멋지다.
그리고
이건 알지. 유명하잖아. 수박. 응. 여하튼 유진이 2층 집으로 옮기더니 어우, 더 잘 꾸민 것 같아. 예전 집보다 지금 집이 더 좋지.
여기에 와봐. 여기 카펫.
응. 어우, 카펫, 어우, 이건 생각도 못했네. 아빠도 조금 유진고 따라서 만들어도 돼?
아니?
알았다.
뭘 따라서 만들어?
아, 요거 카펫, 아빠도 여기다 저런 데다 카펫 깔려고.
아, 이런 데는 괜찮아.
응, 그래.
위치 막
응.
이런 데다 카펫 까는 건 괜찮은데 막 물건 똑같은 거 사서 분위기 비슷하게 만드는 거 진짜 싫어.
근데, 근데. 응, 응. 아빠, 아니, 절대 안 그럴게. 아빠 믿어줘. 절대 안 그럴게. 응. 근데 아빠 신발 봐봐. 뭐 달라진 거 모르겠어?
어?
아빠도 신발도 바꿨지. 레슬링 신발로.
응?
<laughs>
응?
이제 타이거 마스크만 찾으면 돼.
어? 깜짝이야.
그건 안 나오더라고. 근데. 응.
그렇게만 해도 진짜 같은데?
응, 그렇지. <laughs> 쭈쭈쭈쭈쭈.
짜잔!
응, 다 봤어, 이제.
여기 앞에서 꽃을 구경할 수 있어.
아우. 여튼 멋지다, 유진고 집이 아주 멋져. 최고야. 나중에 더 멋지게 꾸밀 거 아니야. 어우. 부러워요.
맞아.
부러워요.